나를 동생으로만, 그냥 그 정도로만 귀엽다고 하지만 누나 내게 여자야. 네가 뭘 알겠냐고 그면 알게 된다고. 까분다고 하지만, 누난 내게 여자야. 누나가 누굴 만나든지, 누굴 만나 뭐라든지 난 그냥 기다릴 뿐. 누난 내 여자니까, 너는 내... 기도로 과가나 줄게, 너라고 부를게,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요, 놀라지 말아요. 알고 보면 어린 여자라니까.